들었는데 부딪혔어. 그럼 이것도
몸이 라인으로 넘어가지 않고 몸을 맞고 넘
어?
그러면 이제 이게 넘어서 나갔다. 그러면 이제 저기 돌아가는 거죠.
네. 그렇죠. 나는 공 지금 말씀하지 수비가 오는 거에 수비가 달려오고 나도 가는 방향에 몸의 접촉은 일어날 수 있어요.
이제 시즌 시작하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해서 우리가 지금 그냥 보면서 자유롭게 질문을 하면서 교육을 받아주세요. 네.
자, 영상 길이는 한 삼십오 분 정도 되고요. 준비를 갈 수 있느냐는 걸 심판이 무슨 얘기냐? 요것도 선수하고 이렇게 차이가 이게 자르는 거.
이거는 육팔 준단 말이네.
어, 일반적인 퍼스널 파울이 나와도 접촉이, 접촉이 나와도 내 소유권도 안 돼.
아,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. 잘, 잘 들어야 돼 이거.
이제 못 가져. 뺏겨버린단 말이야. 그러면 파울을 하는 게 아니야. 근데 이걸 어떻게 해요? 잃어버려.
들었는데 부딪혔어. 그럼 이것도 파울로 가능한 거야.
그 말씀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. 걸렸다. 뭘 망설여. 선생님, 걸린 거예요. 드리블이 우선시돼요. 이게 되면은 저거는 오펜스. 그러면 퍼스널 파울이 불린 거고 완전한 캐치에서 하나, 둘이 되는 거예요. 이 세, 안 걸렸다.
걸렸어요. 몸이 라인으로 넘어가지 않고 몸을 맞고 넘.
어? 그러면 이제 이게 넘어서 나갔다. 그러면 이제 저기 돌아가는 거죠.
네. 그렇죠. 나는 게 이제 아까도 경기하다가 심판들이 박수 치는 경우가 많이 나오죠. 완전하게 이렇게 누르지 않아도. 자, 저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